안녕하세요, 닥초입니다. 시즌1 end 컨텐츠 낙원의 문이 나오고 벌써 2주 정도 흘렀을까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기도 했지만 기대 이상의 퀄리티와 재미로 신규 유저분들과 복귀 유저분들도 제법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준비했습니다. 데모닉 스킬 트리 총 정리편, 지금 바로 보시죠. 제 데모닉은 총 5가지의 preset을 열어놓고 사용 중인데, 우선 첫 번째로 일반적인 PVE에서의 skill tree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PVE는 로스트아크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카오스 던전이나 raid 상황을 얘기하는 것이며, 일반 난이도와 어비스, epic raid, 낙원의 문, 2단계인 카르코사까지 전부 사용하실 수 있는 skill tree입니다. 플레이 스타일은 데모닉의 장점인 짧은 선 후딜을 활용한 방식인데, 평상시에 제가 유저분들에게 많이 받는 질문 몇 가지를 정리해보면 Brutal Cross 대 Slasher, 정말 많은 데모닉 유저분들이 질문해주시는 스킬로 누가 더 좋다기보다는 장단점이 확실히 갈리는 스킬입니다. cool time이 2초 길지만 선딜이 조금 더 길고 데미지가 더 강한 Brutal과 반대로 cool time도 짧고 선딜도 짧은 만큼 데미지가 좀 더 약한 Slasher, 어느 정도 취향이 탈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장갑 재련 효과에서 옵션이 더 높게 나온 걸 가져가시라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열을 가리기 힘든 스킬이며, 대신 Brutal Cross는 암속성이다 보니 아카테스 버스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어 저는 Brutal을 쓰고 있지만 Slasher가 손맛이 좋아서 낙원의 문 장갑을 계승하고 만약 재련 효과로 Slasher가 뜬다면 저는 이번에는 Slasher도 한번 써보고 싶긴 하네요. 다음으로는 Thrust Impact의 2단계 tripod, 강화된 폭발 대 깊게 찌르기입니다. 여기서 강화된 폭발은 후딜이 짧은 대신 데미지가 조금 더 약하며, 깊게 찌르기는 후딜이 조금 더 긴 대신 데미지가 더 센 차이인데, 실제로 허수아비를 공격해보면 깊게 찌르기에 타수가 많아 치명타 확률 때문에 오히려 데미지가 크게 차이가 안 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후딜의 체감은 확 느껴지기 때문에 저는 강화된 폭발을 더 추천드리며, 세 번째로 Decimate는 마지막 tripod인 냉혹한 손 집중 공략 역시 많이 의견이 분분한 tripod로 후딜이 길지만 데미지가 좀 더 강한 냉혹한 손과 후딜이 짧은 만큼 데미지가 좀 더 약한 집중 공략인데, 이 부분은 취향이 조금 갈린다고 생각합니다. 둘 간의 데미지 차이가 제 스펙 기준 허수아비에서 30만 정도로 크게 나지는 않고, 현재 최고 raid인 아르카디아의 경우 빠른 이동 때문에 delay가 긴 스킬은 맞추기가 쉽지 않아 Thrust와 마찬가지로 저는 짧은 후딜의 집중 공략을 선호하기는 하지만, Decimate는 Thrust와 다르게 스페이스바로 모션 cancel이 가능하기 때문에 Slasher 마찬가지로 장단점이 각각 다른 부분이 있어 취향에 맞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평상시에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skill tree와 고민이 되실 만한 tripod를 정리해봤는데, 두 번째로 보여드릴 skill tree는 아르카디아와 큐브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skill tree로 기존의 PVE skill tree에서 Demon Grab 자리만 Demon Vision으로 대체하는 방법입니다. 스킬 하나 차이긴 하지만 큐브도 원활하게 도시화되기도 하고, end 컨텐츠인 성역에서 상태 이상 스킬을 가져가면 구슬 처리에 원활하다 보니 7레벨에서 감전을 가져갈 수 있는 Demon Vision을 사용을 했고요.
그 외의 운영 방식은 동일하기 때문에 크게 어렵게 생각하시지 않아도 되시며, 세 번째 스킬 트리는 시즌마다 100층까지는 반드시 돌아주면 좋은 컨텐츠 리버스 루인 스킬 트리입니다. 평소에 사용하던 PVE skill tree와는 완전히 다른 플레이 스타일과 스킬 트리를 요구하며 요즘 대세 아스트라인 데몬비전과 Decimate, 그 외에도 Thrust와 커터 등 어느 아스트라를 먹더라도 새로운 아스트라를 먹으실 때마다 스킬 트리 초기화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트리로 만들었는데 덕분에 저는 실링을 아끼면서 열심히 루인 돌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보정 raid용 skill tree와 PVP skill tree인데, 보정 raid는 도전 난이도와 실현 난이도에 해당되는 skill tree로 보통 도전 raid까지는 주로 뇸뇸이를 획득하시려고 매주 가다 보니 슬롯을 하나 열어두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재련 효과 등 각인서와 특성을 제외하고는 모든 장비 효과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기존의 재련 효과를 받던 Demolition이 빠지고 Sharpen Cut이 들어갔으며 선후딜 한방 한방이 중요하다 보니 Brutal 대신에 Slasher가 채용되었습니다. 해당 skill tree는 제가 바드팟 전 서버 최초 엘버아스틱 실현을 클리어했을 때도 사용한 skill tree로 짧은 선후딜이 강점인 skill tree이다 보니 초보 유저분들도 큰 어려움 없이 사용 가능하신 skill tree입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건 PVP skill tree인데, 요즘 스말게이트가 최대한 PVP를 많은 유저분들이 접근할 수 있게끔 관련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기도 하고, 저도 Invitational이나 로열 로도스를 준비하면서 경쟁전 최상위권 유저분들한테 조언도 얻고 여러가지를 사용해보면서 만든 skill tree로 PVP 초보 유저분들도 입문하실 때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데모닉의 각 컨텐츠별 skill tree에 대해서 정리해봤는데, 다음에는 재련 효과와 특성, 각인 세팅에 대해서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초바!